안녕하세요. 아이플레이 대장입니다. 어, 아직까지는 카메라를 두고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고 또 살짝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음, 그러다 보니까 아직 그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좀 촬영이 <laughs> 어렵고, 우선은 좀 독립되어 있는 공간, 네, 나름, 나름 밀폐되어 있는 공간인 차 안에서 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네, 영상을 이렇게 하루에 세 개씩 올리는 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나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. 어, 영상을 두 개째 지금 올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 생각을 해보면, 어, 다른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고, 물론 그게 제일 주 목적이긴 한데, 일단은 그 카메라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그 정보를 전달해야 되잖아요. 근데 카메라가 어색하면 그 정보 전달 자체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겠다. 그래서 이렇게 좀 강제적이지만 연습을 이렇게 하루에 세 개씩 영상을 이렇게 올리는 걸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과연 이렇게 하는 게 언제까지, 음, 계속 어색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네, 숙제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